오늘의 말씀은 신앙에서의 신본주의와 인본주의는 제로썸 관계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이사야 45장 9절로 10절입니다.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가 자기를 지으신 이와 더불어 다툴진대 화 있을진저 진흙이 토기장에게 너는 무엇을 만드느냐 또는 네가 만든 것이 그는 손이 없다 말할 수 있겠느냐. 아버지에게는 무엇을 낳았소 하고 묻고 어머니에게는 무엇을 낳으려고 해산에 수고를 하였소 하고 묻는 자는 화 있을진저. 신본주의의 반대는 인본주의라는 것을 성도라면 다 아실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신본주의를 기초로 합니다. 그래서 신본주의는 창조주 하나님의 절대주권을 인정하는 것에서 출발을 합니다. 절대주권이란 하나님의 속성으로서 온 세상의 피조물에 대해 그분이 원하시는 뜻대로 행하실 수 있는 절대적 권리와 권위의 개념입니다. 기독교 신앙을 거부하는 사람들의 하나님 절대주권에 대한 냉소적 반응은 대개 이렇습니다. 하나님 마음대로 하네? 왜 인간을 지어놓고 인간의 뜻을 무시하시지? 예, 그분들에게는 안타깝지만 맞습니다. 선하신 하나님의 뜻대로 일하십니다. 아이러니컬하게도 불신자들이 신자들보다 절대주권에 대해 더 잘 이해하면서도 하나님에게 맞섭니다. 왜냐하면 그 이해가 인간 중심의 부정적인 시각에서 절대주권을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신구약에 걸쳐서 하나님의 절대주권에 대해 이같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역대상 29장 10절로 12절에서 다윗 왕은 이렇게 여호와를 송축합니다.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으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의 절대주권을 마음속에서 바로 이해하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를 사용하시려고 부르실 때부터 그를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인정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계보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신 것입니다. 예레미야 18장 1절로 10절에서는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에서 내 말을 네게 들려주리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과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부수거나 멸하려 할 때에 만일 내가 말한 그 민족이 그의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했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고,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려 할 때에 만일 그들이 나 보기에 악한 것을 행하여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하게 하리라고 한 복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리라. 이 말씀처럼 하나님은 절대주권을 가지고 인간 생사화복, 부귀와 명예, 권세, 국가와 민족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십니다. 사람들의 어떠한 생각과 관계없이 주님은 절대주권자로서 인간의 삶과 모든 피조물들 전 영역을 주관하십니다. 또 이사야 64장 8절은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라고 합니다. 또 로마서 29장 20절로 21절에서도 사도 바울은 이같이 말합니다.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요즘 세상에 유행하는 냉소적인 단어가 있습니다. 금수저, 흙수저입니다. 즉 부유한 집에서 태어난 금수저 같은 사람과 가난한 집에 태어난 흙수저 같은 사람을 칭하는 단어이죠. 직설적으로 말하면 자신이 금수저로 태어났건 흙수저로 태어났건 그것이 한 영혼에 대한 절대주권자의 뜻임을 인정해야만 신본주의 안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이 현실을 부정하고 대항하는 사람은 하나님에 대한 저항과 투쟁과 반역을 하면서 예수님을 믿더라도 아주 힘든 고난을 통과하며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는 신학자들이 금수저와 흙수저의 선천적 불평등을 자신들의 노력으로 해결해 보려고 만든 신학이 자유주의 신학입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해방신학입니다. 물론 자유주의 신학이 경제적 불평등만의 이유 때문에 생긴 것은 아닙니다. 그들만의 다른 여러 가지 생각으로 인해 민중신학, 노동신학, 여성신학, 젠더신학 등등 말 그대로 자유롭게 다양한 신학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런데 이런 류의 신학의 가장 큰 특징은 인본주의 편향성이고 신본주의와 대척점에 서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는 절대적입니다. 지혜로운 성도는 하나님의 절대주권을 인정하고 인생의 모든 권리를 하나님 손에 맡기고 순복하며 삽니다.
기본적으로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라는 것을 확실히 믿는 성도들은 자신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과정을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고 영원한 새 예루살렘 성만 바라보며 이 땅에서의 삶을 믿음으로 어려운 성화의 과정을 밟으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혜 없는 사람들은 자신의 운명을 탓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며 더 나아가 대적하고 맞섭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의 80, 90년의 인생을 자기 힘으로 잘 살고 싶어서 수단 방법을 안 가리고 좌충우돌하고 고군분투를 하며 살아갑니다. 결국 그들은 죽은 후 지옥이나 천국의 바깥 어두운 데로 가서 슬피 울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에서 신본주의와 인본주의는 제로썸 관계입니다. 제로썸 관계는 에덴 동산에서의 아담과 하와의 타락 이후 인간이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됨으로 인하여 형성된 관계입니다. 타락 이전에는 주님의 뜻 안에 살았기 때문에 철저히 신본주의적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그 당시 아담과 하와는 철학적으로 신본주의와 인본주의 개념을 먼저 깨닫고 자발적으로 타락한 것은 아닙니다. 아담과 하와의 타락의 원인과 배경에는 모두가 아는 옛뱀, 곧 사탄 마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만드시기 전에 인간을 위하여 온 세상 천지 만물을 미리 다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다른 피조물들은 말씀으로 창조하셨지만 인간만은 흙으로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인간을 생령으로 완성하셨습니다. 그래서 인간에게만 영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최초의 인간인 아담이 독처하는 것이 좋지 않아서 돕는 배필로서 하와를 아담이 깊이 잠든 사이에 그의 갈비뼈를 취해서 하와를 만드셨습니다. 여기서 자세히 살펴볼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피조물 가운데 왜 인간만을 흙으로 만드셨을까요? 그리고 앞에서 인용했던 하나님의 절대주권을 가르쳐주는 말씀들 가운데 토기장이와 진흙이 자주 등장하나요? 첫째, 토기장이가 자신의 뜻과 목적에 따라 온갖 형태의 그릇을 만들 때에 먼저 흙에게 너를 어떤 그릇을 만들어줄까 하고 물어봅니까? 아닙니다. 토기장이 마음대로입니다. 둘째, 흙이라는 것은 흙 속에 무엇이 심겨지면 심겨진 대로 그것의 결실을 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흙 속에 아무것도 심겨진 것이 없으면 아무것도 생산해낼 수 없습니다. 그래서 흙으로 만들어진 인간은 자신이 이 땅에서의 삶 가운데 무엇을 심었느냐에 따라 그 결과물을 얻고 사는 것입니다. 바로 심은 대로 거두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세상에는 게으르거나 부모 탓, 남 탓, 운명 탓하면서 노력을 심지 않고 어디서 쉽게 또는 공짜로 얻을 길이 없나 하고 궁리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러나 잠언 22장 13절은 게으른 자는 말하기를 사자가 밖에 있은즉 내가 나가면 거리에서 찢기겠다 하느니라고 지적합니다. 게으른 사람들의 그럴듯한 핑계일 뿐입니다. 영어 속담에 no pain no gain이 있지요. 수고의 고통이 없으면 아무것도 얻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흙으로 지어진 인간, 그 중에서도 구원받은 성도는 일생 동안 자신과 가족뿐 아니라 특히 이웃을 위해 유형, 무형의 것들을 사랑으로 심고 거두면서 그 과정에서 어려움을 통과하는 성화의 길을 걷는 존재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최종적으로 성도가 천국에 들어갈 때는 성화의 과정 가운데 하늘에 심은 것, 즉 하늘의 상급에 따라 성도의 신분이 정해지게 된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한편 하나님은 최초 인간 아담은 흙으로 만드셨는데 하와는 왜 아담의 갈비뼈로 만드셨을까요? 아담을 만든 재료인 흙 자체는 생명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담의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아담을 생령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하와를 만든 재료는 흙이 아니라 살아있는 생명인 아담의 갈비뼈였기 때문에 그 갈비뼈 안에는 생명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창세기 1장 27절에서 자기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나서 28절에서 그들에게 제일 먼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는 명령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태어나는 생명마다 하나님께서 일일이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줄 필요 없이 자동적으로 모든 인간이 생명으로 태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이 짐승과 다른 근본 차이입니다. 다시 한번 더 말하자면 짐승에게는 영이 없습니다. 창세기 2장에는 아담과 하와를 지으신 구체적인 과정이 나오면서 창세기 2장 23절 24절에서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로써 인간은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이 됨으로써 땅에 충만해지고 땅을 정복하며 모든 생물을 다스리게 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 주제에서 살짝 벗어나자면 이 부분에서 오늘날 전 세계적 핫 이슈인 동성 결혼에 대한 하나님의 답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동성 결혼을 하면 생육과 번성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불순종뿐만 아니라 창조의 섭리를 거스리는 것이고 이는 궁극적으로 인간의 멸종이 오는 것입니다. 창세기 2장을 보면 하나님이 하와를 지으시기 전에 아담에게서 먼저 에덴 동산을 다스리며 지키게 하시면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만을 먹지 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의문은 하와가 배필로서 지음받은 후 아담에게서 하나님의 명령을 전달받았는지입니다. 하와가 못 들었든지 듣고 잊었든지 아니면 뱀의 유혹에 빠져 하나님의 명령을 일시 무시했던지 어쨌든 창세기 3장에서 마침내 가장 간교한 들짐승 뱀이 나타나서 하와를 꾀어서 선악과를 먹게 하고 아담 스스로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고백할 정도로 하와에게 홀딱 빠져서 결국 하나님과의 약속을 잊고 하와의 꾀임에 넘어가 그 자신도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그리고 나자 그들의 눈이 밝아져서 선과 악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고생스러운 인간의 삶의 지장인 것을 그들은 몰랐던 것입니다. 인간이 선과 악을 알게 되면서부터 인간은 자연스럽게 자신의 생각과 견해에 따라 행동하게 되었고 그에 따른 책임도 스스로 져야 하는 하나님으로부터의 독립된 삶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이는 선하신 하나님의 뜻과 무관하게 인간 자신의 뜻에 따라 판단하고 결정하여 자기들 마음이 끌리는 대로 인생을 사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제 아내 조 목사가 기도하던 중에 받은 감동을 저와 함께 나누었습니다. 주님께서 인본주의적 삶이란 내 생각과 내 감정이 흐르는 대로 그리고 세상의 논리대로 사는 삶이다 라고는 것이었습니다. 이 말씀은 일반적으로 어렵고 모호하게 이해되는 철학적 관점의 인본주의가 아니고 아주 쉽게 이해되고 정곡을 찌르는 인본주의 정의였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인본주의 안에는 내 생각, 내 감정, 세상 사람들의 논리로 가득 차 있지만 절대주권자 하나님의 뜻, 생각은 배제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대속하셔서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의 은혜를 완전히 잊고 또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 이후 그 대신 우리에게 보내신 내주하시는 성령님을 완전히 무시하고 그냥 자신이 보고 듣고 느끼고 생각하고 반응하며 살아가는 것이 인본주의적인 삶인 것입니다. 거듭 말하지만 신본주의는 하나님의 절대주권과 통치가 그 핵심입니다. 절대주권은 무능력하고 불완전한 신들에게 있지 않고 오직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에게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에게 절대적인 권위가 있는 것입니다. 선하신 하나님은 인간이 하나님께 자발적으로 순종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에덴 동산에서 타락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 독립된 자아를 가지고 자기들의 생각과 뜻에 따라 사는 인류의 조상이 된 것입니다. 독립된 자아는 자아가 자신의 주인이 되고 책임의 주체가 되어 내 생각, 내 의지, 내 감정, 내 신념, 내 견해를 가지고 사는 사회적 존재를 말합니다. 오늘날의 이성의 시대, 합리주의 시대는 하나님으로부터 독립된 자아라는 뜻의 자아의식은 모두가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사실 자유주의 신학은 이러한 사회적 발전과 변화 속에서 하나님을 떠났거나 거절하는 수많은 현대인들을 건지려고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 신학이 인본주의에게 삼킴을 당하여서 세속화되고 인간 이성과 합리주의에 영합하는 교리적 왜곡을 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 결과 자유주의 신학은 유일한 신이신 삼위일체 하나님과는 관계없는 종교다원론, 즉 하나님을 수많은 잡신들과 동등한 위치로 끌어내리는 큰 잘못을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그 증거로 미국 서부의 어느 유명 신학대학교의 학과 이름이 처음에는 신학과였었는데 어느 때인가 슬그머니 종교학과로 바뀌었다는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종교다원론이 불러온 신학의 타락입니다. 신학은 하나님에 대해 연구하는 학문이지만 종교학은 신학의 하위 개념으로서 세상의 온갖 다양한 잡신들까지 연구하는 학문인 것을 성도들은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자아가 강할수록 인간의 영 안에서 영성령께서 계실 공간이 더욱 줄어듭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패배하신 것이 아니라 언제나 우리에게 양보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뜻과 의지, 감정이 강해서 브레이크 없이 우리 마음대로 살아갈 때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중보기도 하십니다. 성도의 영 안에서 성령님과 우리의 자아는 제로섬 관계입니다. 말씀의 제목처럼 우리의 영 안에서의 신본주의를 대표하는 분은 성령님이시고 인본주의를 대표하는 인격은 우리의 자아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100% 주관하면 보혜사 성령님의 개입과 도우심은 0%입니다. 쉽게 말해 여러분이 가사도우미를 불러놓고 집안일을 어리석게 자신이 혼자 다 하는 것과 같은 이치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우리를 도우시는 내주하시는 보혜사 성령님께 전부 의뢰하면 그분이 다 알아서 해주신다는 믿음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항상 너무 쉽게 교회 안에서 습관적으로 성령 충만, 성령 충만을 구호처럼 외치지만 진짜 성령 충만이란 자신의 영혼 안에 자아와 지정의가 내려지고 성령님으로만 가득 차 있는 상태라는 것을 정확히 모른다는 것입니다. 신본주의와 인본주의의 제로섬 관계는 성령 충만과 자아의식 충만의 제로섬 관계를 말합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주님께 묻지도 않고 스스로 다 하면 성령님은 아무 일도 하실 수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지적하신 내 생각과 내 감정이 흐르는 대로 그리고 세상의 논리대로 사는 삶의 방식으로 곧 인본주의적 삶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령님께 의뢰하고 성령님 뜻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은 신본주의적인 삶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 하는 모든 행위와 일들이 다 주님의 뜻에 일치되어 간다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 가운데 주님께 의뢰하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알아서 해주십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의 기대대로 되지 않을지라도 그대로 믿고 결과에 순응하며 나아가는 것이 믿음의 바른 자세이고 성화훈련생이 지혜로운 자세인 것을 깨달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는 모든 순간에서 주님의 뜻을 잘 모르지만 주님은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마다 우리의 영 안에서 어떠한 생각을 하고 반응하는지를 전부 완벽하게 아시고 계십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감사하는 마음의 훈련을 의지적으로 쌓아가다 보면 정말 그렇게 되는 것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같이 연약한 죄인들은 처음에는 자신의 영을 자아가 100% 차지했지만 일평생 지속되는 힘겨운 성화 과정을 통해서 점점 더 자아를 내려놓으면서 80%, 50%, 30%, 10%, 5%로 축소되다가 결국엔 내주하시는 성령님이 우리의 영을 100% 차지하시는 때, 다시 말해 성령 충만한 때를 빨리 맞이하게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끝으로 말씀 세 구절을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시편 37편 3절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예레미야 17장 7절로 8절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겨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 없이 결실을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이사야서 26장 4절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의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할렐루야. 아멘.